지금 보니까 굉장히 상처가 컸다라고도 주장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실제 취재를 해보니까 상처가 굉장히 깊었다면서요.
네, 그 사진을 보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네.
뭐 경찰 통해서 저희가 확인한 것만 최소한 80바늘 이상 봉합 수술을 받았고, 이게 피부 밑으로 개 이빨이 이게 뚫고 들어가면서 이 피부 안쪽에서도 이 성형 관련한 치료가 지속적으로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경찰 통해서 확인한 바로는 이제 의사가 완치는 좀 어렵다 이런
예.
네.
얘기를 했고요. 이게 사실 얼굴 근육이라고 하는 게 표정이라든지 대외 활동에서도 미치는 영향이 아주 크기 때문에 앞으로 그 필요한 치료비도 상당히 많다고 이 피해자 측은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피해자 측이 이제 누구냐 관심들이 많으셨는데 일단 현재 밝혀진 드러난 것으로는 40대 여성이고요. 드라마 제작사 대표의 이제 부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박유천 씨의 매니저와 평소 알고 지내서 박유천 씨 집에 놀러 갔다가 이 사고를 당했다고 하는데 일단 이게 이제 피해자 측과 박유천 씨의 입장이 많이 다른 게 우리는 이미 합의를 했고 또 보상도 했고 치료비도 대줬다라고 하는 게 이제 박유천 씨 측의 주장이고 상대방 쪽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이 박유천 소속사 측은 이 피해자가 개에게 물렸을 때 당시 병원에 박유천 씨와 매니저가 찾아가서 사과도 했고요. 매니저를 통해서 치료비도 지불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정작 피해자 쪽은 박유천 씨로부터 병실에서 사과를 받은 기억이 없다. 그리고 그 이후에 생긴 지속적인 치료라든지 이런 데 필요한 비용에 관해서도 뭐 무대응으로 일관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불가피하게 이렇게 형사적인 고소에 이르게 됐다.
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 부분도 저희가 직접 담당 변호사에게 들어봤는데요. 아무래도 박유천 씨의 다소 좀 성의 없는 사과가 오히려 이런 분쟁을 좀 키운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죠.
사실 이 사건 직후에 응급실에 따라와 오셨던 게 전부고요. 매니저를 통해서 그 선물과 함께 봉투 안에 약간의 돈을 담아서 굉장히 기분이 나쁘셔서 이를 전부 돌려보내신 적은 있습니다. 전혀 받은 적이 없고요. 따라서 당연히 합의서는 작성이 없었고요.
여기에 등장하는 매니저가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매니저는 어떻게 됐습니까?
2년 뒤 돌아가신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요.
아, 이미
그래서 당시 사건의 정황을 알고 있는 사람이 좀 객관적으로 얘기해 줄 수 있는 위치에 있는데 그분이 돌아가셔서 지금 경찰도 수사에 좀 난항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 이분이 계셨을 때는 박유천 씨가 이 매니저를 통해서 그 피해자 쪽과 이제 계속 합의도 하고 보상도 해주고 했는데 이분이 이제 갑자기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연락이 뜸해지고 뭐 보상도 없고 찾아오지도 않고 이래서 지금 감정이 많이 상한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소속사 측은 지난 뭐 7년 동안 뭐 별다른 피해자들의 뭐 보상 요구가 없었는데 지금 와서 이제 내용 증명이 12억을 물어내라고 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매니저가 이제 돌아가신 게 그 둘 사이에 피해자와 이 사이에 어떤 연결하는데 좀 뭐 껄끄럽지 못했던 그런 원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7년 전이니까 과연 이게 처벌은 가능한 것인지 이게 궁금하거든요.
네. 이 경찰은 지금 어제 그제 이 피해자 쪽 그 고소인 조사를 마쳤고요. 아직 박유천 씨에 대한 조사 시점 같은 건 아직 정해지지 않았는데 만약에 형사적으로 처벌을 해야 된다면 중과실치상죄가 이 혐의가 입증돼야 합니다. 근데
예.
네.
중과실치상죄는 실제로 이 박유천 씨가 고의를 갖고 이런 상처를 입혔느냐.
아, 뭐 개를 풀어가지고 일부러
네.
네, 이런 부분이 입증돼야만 중과실치상죄로 이게 형사적인 처벌이 가능하거든요.
물게 했느냐? 예.
그런데 사실 그걸 입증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뭐 당시 매니저도 이미 돌아가셨고요.
예.
그래서 경찰은 이 처벌이 가능성에 대해서는 조금 회의적인 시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개를 그냥 보여주는데 그 피해자가 이렇게 만지다가 만약에 이렇게 사고를 당했을 경우에 그건 그런 법 적용이 아니에요? 그냥 과실?
예, 일반적인 과실치상 같은 경우는 이 고소당한 사람, 그러니까 이 형사처벌을 받아야 하는 사람의 고의성 여부가 입증되지 않아도 되지만 중과실치상 혐의 같은 경우에는 이 과실 여부, 그러니까 고의성 여부가
예.
네.
입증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쟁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하고 이 피해자 측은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피해자 측이 이제 누구냐 관심들이 많으셨는데 일단 현재 밝혀진 드러난 것으로는 40대 여성이고요. 드라마 제작사 대표의 이제 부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박유천 씨의 매니저와 평소 알고 지내서 박유천 씨 집에 놀러 갔다가 이 사고를 당했다고 하는데 일단 이게 이제 피해자 측과 박유천 씨의 입장이 많이 다른 게 우리는 이미 합의를 했고 또 보상도 했고 치료비도 대줬다라고 하는 게 이제 박유천 씨 측의 주장이고 상대방 쪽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이 박유천 소속사 측,
했을 때는 박유천 씨가 이 매니저를 통해서 그 피해자 쪽과 이제 계속 합의도 하고 보상도 해주고 했는데 이분이 이제 갑자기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연락이 뜸해지고 뭐 보상도 없고 찾아오지도 않고 이래서 지금 감정이 많이 상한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소속사 측은 지난 뭐 7년 동안 뭐 별다른 피해자들의 뭐 보상 요구가 없었는데 지금 와서 이제 내용 증명이 12억을 물어내라고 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매니저가 이제 돌아가신 게 그 둘 사이에 피해자와 이 사이에 어떤 연결하는데 좀 뭐 껄끄럽지 못했던 그런 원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7년 전이니까 과연 이게 처벌은 가능한 것인지 이게 궁금하거든요.
네. 이 경찰은 지금
아닌가 싶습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죠.
사실 이 사건 직후에 응급실에 따라와 오셨던 게 전부고요. 매니저를 통해서 뭐 그 선물과 함께 봉투 안에 약간의 돈을 담아서 굉장히 기분이 나쁘셔서 이를 전부 돌려보내신 적은 있습니다. 전혀 받은 적이 없고요. 따라서 당연히 합의서는 작성이 없었고요.
그러니까 여기에 등장하는 매니저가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매니저는 어떻게 됐습니까?
2년 뒤 돌아가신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요.
아, 이미
그래서 당시 사건의 정황을 알고 있는 사람이 좀 객관적으로 얘기해 줄 수 있는 위치에 있는데 그분이 돌아가셔서 지금 경찰도 수사에 좀 난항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 이분이 계셨.
측은 이 피해자가 개에게 물렸을 때 당시 병원에 박유천 씨와 매니저가 찾아가서 사과도 했고요. 매니저를 통해서 치료비도 지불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정작 피해자 쪽은 박유천 씨로부터 병실에서 사과를 받은 기억이 없다. 그리고 그 이후에 생긴 지속적인 치료라든지 이런 데 필요한 비용에 관해서도 뭐 무대응으로 일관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불가피하게 이렇게 형사적인 고소에 이르게 됐다.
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 부분도 저희가 직접 담당 변호사에게 들어봤는데요. 아무래도 박유천 씨의 다소 좀 성의 없는 사과가 오히려 이런 분쟁을 좀 키운 게 지금 보니까 굉장히 상처가 컸다라고도 주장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실제 취재를 해보니까 상처가 굉장히 깊었다면서요.
네, 그 사진을 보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네.
뭐 경찰 통해서 저희가 확인한 것만 최소한 80바늘 이상 봉합 수술을 받았고, 이게 피부 밑으로 개 이빨이 이게 뚫고 들어가면서 이 피부 안쪽에서도 이 성형 관련한 치료가 지속적으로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경찰 통해서 확인한 바로는 이제 의사가 완치는 좀 어렵다 이런
예.
네.
얘기를 했고요. 이게 사실 얼굴 근육이라고 하는 게 표정이라든지 대외 활동에서도 미치는 영향이 아주 크기 때문에 앞으로 그 필요한 치료비도 상당히 많다.
예. 그렇죠. 그렇죠.